자, 오늘의 생각열기, 유불도 사상이 우리 현대사회에 주는 시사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황에서 엄마의 말을 통해 알 수 있는 동양윤리 접근의 특징은 무엇인가? 자, 우리 지금 학생이 아빠 저 감기인 것 같아요. 얼굴에 홍조도 띄고 머리에 손을 얹고 있습니다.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가 보고 있는데 하, 걱정스러운 눈빛입니다. 엄마는 이제 설거지를 하고 계신데 이 말을 다 들었겠죠. 자, 이제 가만 보자. 감기약이 어디 있더라. 자, 그렇죠. 감기약을 먹으면 빨리 이제 감기라는 그런 부분적 어떤 치유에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엄마는 몸이 약해졌구나, 몸에 좋은 음식을 해줄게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음식을 하면 우리 몸의 원기를 북돋아줍니다. 아, 보양식을 먹으면, 그렇죠. 우리 몸의 원기가 북돋아지면서 우리 몸의 자연 치유 능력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접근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이 전체적으로 관련성이 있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엄마의 말을 통해 알 수 있는 동양윤리 접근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 몸의 각 요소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선생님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예전에 한의원에 간 적이 있어요. 한의원에 가가지고 왼쪽 발목을 다쳐가지고 침을 맞은 적이 있습니다. 왼쪽 발목을, 나는 왼쪽 발목만 놓을 줄 알았는데 왼쪽 발목부터 시작해서 뭐 허벅지까지, 그리고 오른쪽에도 발목에도 이렇게 놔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기해가지고 한의사 아저씨한테 물었습니다. 왜 오른쪽에도 놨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한의사 아저씨의 말이 굉장히 어, 동양 철학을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왼쪽 발목만 다쳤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왼쪽 발목이 삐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많이 힘이 가면서 오른쪽의 균형도 무너졌을 가능성도 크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동양의 사상은 어, 우주와 사회, 개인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유기체적 세계관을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유기체라는 건 우리 몸뚱이죠. 그렇죠. 아까 방금 얘기했었던 왼쪽 발목과 오른쪽 발목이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것과 같이 우주와 사회, 개인은 모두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유교, 불교, 도교에서 유기체적 세계관을 나타내는 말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교 사상. 인간과 만물은 모두 인이 깃들어 있으므로 일체가 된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우리의 몸속에 인이 깃들어져 있다라고 얘기해서 유교에서는 천인합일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우리 자연과 인간이 깃들어 있다. 일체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불교 사상입니다. 불교는요, 천지와 나는 같은 근원을 가지고 있고 만물과 나는 일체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도교는 천지와 나는 병존하고 만물과 하나가 된다. 물아일체의 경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동양윤리의 의의를 설명할 수 있다. 동양윤리는 현대사회에서 어떤 의의를 가지고 우리 사회에 어떤 의의를 제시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동양윤리의 의의와 현대사회에 주는 시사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양의 인본주의적 세계관, 말이 좀 어려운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동양 사상의 특징을 인본주의라고 하는 경우 그것은 그 사회가 지향하는 가치가 인문적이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인성의 고양을 최고 가치로 설정하고 있다라는 사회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을 고양시켜서 지금 현재 있는 인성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경지로 나아가고자 하는 바로 성인이 되는 것이 최고의 목표, 모든 사람은 성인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전제를 깔고 인간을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양의 인본주의적 세계관에서 얘기하는 유교의 이상적 인간 두 사람이 있습니다. 성인과 군자인데요. 자, 좀 더 높은 경지는 성인. 성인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덕을 다 갖추고 태어나고요. 군자는 사욕에 물든 대중들을 구제하고 깨달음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성인이 되고자 하는 경지를 얘기합니다. 자, 인의 실현을 통한 인간관계에서 타인의 입장을 배려해 본다라는 거죠. 타인의 입장을 배려하고 생각하는 것인데 어떤 덕목을 강조하냐면 효제충신을 강조합니다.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 있게 지내고, 네, 마음을 다해서 상대방을 대하고, 뭐 임금에게 충성을 다한다. 정치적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고 친구 간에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선은 같을 여자의 마음심입니다. 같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미루어서 상대방의 마음을 네, 헤아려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예를 갖추고 이러한 인을 바탕으로 예를 갖추어서 서로 아끼고 존중해주는 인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불교는 부처와 보살인데요. 부처는 깨달음을 얻은 자, 보살은 대중, 대승불교에서 강조하는 어, 중생을 구제하고자 하는, 네, 깨달음보다 중생 구제에 우선 목적을 두고 있는 보살입니다. 자, 그래서 중생에 대한 조건 없는 자비를 얘기를 하는데요. 조건 없는 사랑, 네, 연민과 동정심을 가지고 모든 대중을 바라보는, 네, 자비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무주상보시, 아무런 조건 없이 내가 무언가를 줬다라고 하는 생각조차 지우고 자비를 베풀자라는 무주상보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기설, 연기설, 모든 것들은 상호 의존적 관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연의 가치, 자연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고 내가 있기 때문에 자연이 존재하는 그런 자연의 가치를 상당히 존중하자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도가는 지인, 진인, 신인인데요.
지나친 인위적인 예식이나 가식을 탈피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소박하고 겸허한 삶, 낮은 삶, 네, 자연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양의 이상적 인간상에서 배울 점 세 가지. 타인을 배려하고요. 그리고 자연을 존중한 생태 중심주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인격의 완성을 최고의 목표로 가지고 있는 인본주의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과서를 통한 인의 실천인데요. 이제 유교윤리입니다. 자, 충과서. 충. 마음을 지극히 다한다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마음을 지극히 다한다. 서. 같을 여자, 마음심. 네. 그러면 마음이 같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 성실하게 대할 수 있고 배려를 통해서 도덕적인 삶을 실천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시사점이 있습니다. 인간 소외 문제. 그렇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인간 하나의 수단화 도구화 되어 있는 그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어, 좀 더 이제 인간적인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인간 소외 문제 해결점, 그리고 구성원 간의 갈등 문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실과 배려의 덕이 우리 사회의 실천 덕목과 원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요. 사익보다 사회 전체의 정의를 중시 여긴다. 자, 유교에서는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견리사의. 그 다음에 의주리종인데요. 자, 하나하나 의미를 살펴보자면 견리사의. 자, 본다라는 거야. 이익을 보기 이전에 앞서서 이것이 옳은 것인지 살펴봐야 되고, 의가 주된 것이 돼야 된다. 옳음이 주된 것이 되고 이익이 그에 종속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사회 전체의 정의, 옳음을 먼저 살펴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시사점으로 이기주의와 부정부패 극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나친 이기주의는 사익이 낳은 결과고 그 이기주의 때문에 부정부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의주리종, 견리 사이의 덕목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불교는 연기의 깨달음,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생기는 모든 존재의 상호 의존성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시사점은, 자, 환경 문제. 그렇죠. 환경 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나요? 나무, 바다, 이런 것들이 없으면 네, 산소가 만들어지지 않고 인간의 생명에게도 지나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환경 문제, 생명윤리 해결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유기체적 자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호 의존적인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비의 정신을 강조하는데요. 시사점, 모든 사람들을 연민의 감정, 동정의 감정에서 살펴보기 때문에 개인주의, 즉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공동체 형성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연민과 다른 사람을 돌봄의 감정을 통해서 모든 공동체에 똑같은 자비의 정신을 강조하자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계율을 강조합니다. 지혜롭고 도덕적인 삶으로서 계율을 강조하는데, 예, 불살생의 계율을 통해서 생명의 소중함을 인식하게 되는 거죠. 생명의 소중함은 곧 자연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도교윤리, 사회혼란은 아집, 인위적 판단으로 인한 구별에서 비롯된다라고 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인위적인 판단과 구별에서 벗어나서 바로 도의 관점에서 모든 것들을 평등하게 바라본다. 바로 재물의 경지에서 바라보자라고 강조하는 거죠. 자, 시사점은 이기적이고 편협한 사고, 즉 아집과 인위적인 판단으로부터 나오는 사고를 벗어나서 편견 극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연주의는, 도교는 자연주의의 소박한, 아주 소박한 삶을 강조하는 거죠. 예, 인위적인 것에서 탈피해서 시사점은, 자, 인위들, 인위적인 이 사회에서 굉장히 경쟁 사회라는 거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굉장히 경쟁을 촉진시키고 이 경쟁 사회에서 인간이 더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인간성이 상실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인간 소외 문제 해결에도 소박한 삶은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인간을 자연의 부분으로 보고 다른 존재와 차별하거나 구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자연과 인간의 어, 구분 없이 모든 것은 하나의 어떤 예, 차별과 구분이 없이 바라보라는 점에서 생태적 자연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윤리와 환경윤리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도교윤리의 시사점이 있겠습니다. 동양윤리의 요약 정리, 의의를 살펴보자면 동양은 인본주의적 세계관이다. 즉 인간의 어, 이상과 인간을 중심으로 한 최상의 가치를 추구해 나가자라는 세계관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동양의 이상적 인간상에서 배울 점은 타인 배려, 자연 존중, 인격 완성과 이상사회 구현을 위한 노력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동양윤리가 현대사회에 주는 시사점, 현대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 생명을 존중하고 자연과의 조화, 명상, 검소한 생활 방식 등을 통해서 욕망의 충족이 아니다라는 거죠. 욕망의 조절로 이끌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과 자연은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유기체적 세계관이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동양윤리가 현대사회에 주는 시사점으로 유교윤리는 충과 설을 통한 인의 실천, 성실, 배려, 도덕적 삶의 실천은 인간 소외 문제와 구성원 간 갈등 문제 해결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천 덕목의 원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사익보다 사회 전체의 정의를 중시 여기는 견리사의 의주리종을 생각해 보시면 이기주의 극복, 부정부패 극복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불교윤리는 연기의 깨달음, 즉 모든 존재는 상호 의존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환경 문제와 생명윤리 해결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유기체적 자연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자비의 정신을 통해서 이기주의를 극복하고요. 그리고 공동체 형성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점, 점과 불교윤리의 계율 강조를 통해서 지혜롭고 도덕적인 삶을 강조합니다. 불살생의 계율을 지키면서 생명의 소중함을 인식하면서 살아가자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요. 도교윤리는 사회의 혼란은 아집과 임의적인 판단으로 인한 구별에서 비롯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재물, 도의 관점에서 평등하게 바라보자. 그럼으로써 이기적이고 편협한 사고, 편견에서 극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그리고요. 자연주의의 소박한 삶을 강조하면서 경쟁사회, 인간의 어떤 지나친 인간성 상실과 인간 소외 문제의 해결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인간을 자연의 부분으로 보고 다른 존재와 차별하거나 구별하지 않습니다. 이는 생태적 자연관으로 나아갈 수 있고 생명윤리와 환경윤리에 영향을 줬다는 점에서 그 시사점이 있겠습니다. 자, 생각하기 활동지 일상 속에서 다양한 고민거리들을 동양윤리로 해결할 수 있을까입니다. 자, 다음 사례를 보고 물음에 이제 답해 보는 건데요. 어, 학생 A는 장애로 인해 학교폭력, 차별, 따돌림을 지속적으로 당하고 있었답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아프네요. A는 지속적인 학교폭력으로 인해 신체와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고 이를 보다 못한 B가 이 사실을 담임 선생님께 알리게 되었습니다. 아, 굉장히 바람직한 학생 B네요. 학교폭력 처벌에 앞서 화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담임 선생님께서는 집단 상담을 통해 서로의 비윤리적인 행동에 대해 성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였고, B는 네, 같은 반 학생에게 동양윤리의 관점에서 배웠던 내용으로 조언을 해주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B 학생이 반 친구들에게 집단 상담 시간에 해줄 수 있는 말을 동양윤리의 관점, 즉 유교, 불교, 도교 관점에서 제시해 보시오입니다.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서술을 해보시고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다 되셨죠? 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교윤리의 관점에서는요, 서의 마음입니다. 같을 여자 마음심, 내 마음을 비추어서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해보는, 공감해보는 마음입니다. 내가 만약 차별을 당하는 학생이라면 어떤 마음일지 헤아려 보는 게 좋지 않겠니? 라고 서의 마음을 강조하고요. 불교윤리에서는요, 같은 반 같은 학우가 되었다는 것은 인과 연으로 인해 만들어진 특별한 관계다. 그러니까 소중히 생각해야 하지 않겠어? 라고 예, 조언을 제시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도교의 윤리에서는요, 재물의 관점을 강조하죠. 재물의 관점은 서로 다름이 없이 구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평등, 차별 없이 바라봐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학생들에게 비학생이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